다실라.
아, 고.
합시다.
이것도 신앙이죠.
어. 몸 풀어, 몸 풀어. 니 바로 들어갈 준비해라. 호준이는? 호준, 호준 오래 걸리는데.
어, 오늘 훈도 씨는
아, 오늘 돈이 안 옵니다.
이 축구공 아이가? 큰데 공이?
그렇지, 초디. 야, 이 새끼야. 저 다시 자리로, 자리로, 초디. 자리로 복귀. 다리 뻗지 마. 다리 혼자. 아이고야.
시작이 있노?
초디 가지 마. 그렇지. 초디 움직여줘. 그렇지. 사이드 떼줘. 말콜 따줘. 둘이 뭐해? 야, 초디 가만히 있지 말고 움직여. 그렇지. 가자. 아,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잘했어.
어, 선생님.
초디 다리 뻗지 마. 갈 거면 혼자 가지 마.
석준이 바람 나왔어요?
어. 야, 근데 너무 많이 나왔다. 왜 하마 공 안 줬나?
네, 공 커요.
아, 오, 오볼이야?
아, 사온대 커.
봐봐. 딱 많이 나왔어. 근데 차다 빠질게야.
예, 공 좀 바꿀게요.
계속 움직여줘. 돼. 기다리면 안 돼. 기다리면 안 돼. 중앙 한번 들어가주고 사이드 돌고 계속 주고 움직여. 주고 계속 움직여. 길다. 쟤, 쟤 움직이라고. 아이고. 어, 동규 good, 동규 good. 공부, 공부, 공부하라고, 공부하라고.
공봐. 그렇지. 무조건 앞에 안 가도 돼. 무조건 앞에 안 가도 돼. 어, 무조건 앞에 안 가도 돼.
야, 논단이 지금.
아직 골 안 나왔죠, 이제.
어. 무, 초디 계속 움직여줘. 그렇지. 살리고. 그렇지. 가자. 천천히 천천히. 머리 들고. 머리 들고 머리 들고. 아유, 혼자 한다.
아, 앞에 봤으면 줄, 줄 수 있었을 것 같아.
추워가지고 다 몸 안 풀린다. 그렇지. 움직여봐. 이렇게 싸. 제발. 콜다 말해. 말 말. 김치 말해줘. 어디가. 제발 뛰어줘. 제발 움직여줘야 돼. 아, 자꾸 안 잡네. 아유. 까비 까비. 제발 가지마. 가지마. 센터 중앙 중앙. 그렇지. 아유. 그렇지. 제발 안 올라. 제발 올리지 마. 사이드 비잖아. 그렇지. 천천히. 고개 들고 원투 움직여. 그렇지. 초딩. 초딩 째면서 하는 플레이 하지 마. 어? 아. 제가 좋아. 그런가. 어, 등지고 있어. 그래. 잘하고 있다.
근데 방금 제의 패스 잘못 아이가.
아니 아니야.
아니었나.
초딩이 초딩이랑 둘이 안 맞는 거야. 제비에 줬는데 초딩은 받을 준비를 항상 해야 돼. 초딩이 쬐잖아.
둘 다 잘못한 거야.
이렇게. 그렇지. 둘 다 잘한 거야. 움직여야지. 제비 안 움직이나. 줄 데가 없다고. 모는 거 좋아. 이거 같지. 그렇지. 자, 봐, 봐라, 봐봐.
아, 이거 앞으로 갔으면, 앞으로 갔으면 받았다.
안 움직이잖아. 기다린다, 얘가. 우리 팀은.
우리 공이야.
저거 우리 팀이 좀만 더 미리 바꾸라면은 공격 기회 더 많다. 기다린다, 얘가. 이게 안 된다, 얘가. 간척하면서 뒤로 빠지는 게 무조건 뒤로 간다, 이거. 제발. 그렇지. 그런 거.
말이 없다. 말 좀 해라.
한 명 째고, 한 명 째고, 중앙 한 명 홀딩. 제발 오른쪽 크게 째봐. 초딩 오른쪽 쭉 째. 초, 초 오른쪽 쭉 째라고. 내려오고 이제 한 명. 아이고.
선생님.
Good, good. 움직여야 돼. 그렇지. 김치 good, 김치 good. Good, good. 추우니까 안 풀리네. 한 명만, 한 명만. 뒤로 도는 거. 그렇지, 김치 good. 할 거 없게 밀어내면 되잖아. 그렇지. 사이드 큰 거. 앞으로 안 가대. 그렇지, 그렇지. 갖고 있어. 제발 째줘. 제발 째줘. 아, 봐봐. 미리 째면은 이럴 일이 없다고. 기다리잖아.
교체 한 명만.
어, 아니. 초딩 일단 뛰어. 초딩 일단 뛰어. 어.
야, 깨줘야 돼. 아.
웅아 계속. 그렇지, 그렇지. 웅아 그런 거. 일단 잡고 천천히. Good. 어, 초딩 고생했다, 고생했다.
와, 수비 안 돼.
웅아 들어가. 아니, 들어가 봐. 그렇지. 어. 그러니까 천천히 뛰되 패스, 패스를 해보자.
와, 존나.
고생했다, 고생했다. 빨리 줘야 돼, 빨리. 고생했다. 아, 시끄러워.
마무리, 마무리.
예, 어.
진짜 들어가자마자 바로 먹히네. 밖에 존나 시끄럽던데.
와, 힘들다, 오늘.
미리 말해주고. 일 분 정도 전에 말해줘.
호주 아까 우리 물 사주나?
물로 하나 똥 싸고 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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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고!
땅, 땅, 땅. 왜 이렇게 소녀고?
호주의 교체.
아, 나 몸도 아프네. 죽겠다.
왜 대답하냐고.
씨발 뛰지도 않고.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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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이거 저 안에 있다. 저 검은색 패딩 있지? 제일 안에. 그 밑에.
야, 아.
네, 그냥 올라가라고. 올라가려고 하고. 사람을 안 보고 공만 졸졸 따라다니네.
누구 아마?
됐다. 오케이 오케이.
멤버가 좀 빡세네.
재미 왜? 안 뛰잖아.
아니 이게 뛰기만 하거든. 내가 나올 때까지 일 대 영이었거든.
지금 몇 대 몇?
모르겠다. 내가 나올 때 일 대 영이었어.
여봐! 여봐!
저기 끝났어. 십오 분인데.
야, 아니 살짝 뛰.
이제 십오 분에 끝내야 되는 거 아이가? 됐네.
십오 분 끝내야 돼요.
지금 이제 종료, 나가면 종료해야 돼.
나가면 종료할게요. 시작하겠습니다.
와, 숨 개찬데?